모이는 교회, 움직이는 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사도행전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교회의 의미가 무엇인지. 요한복음 4장 23절에 이렇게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라. 교회를 통해서 모이기에 힘쓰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라고 말했습니다. 교회를 통하여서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하나님은 우리 교회 안에서 유기체적인 우리 모두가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이 세례 요한이 세례를 줬습니다. 그리고 이 세례를 받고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여러분이 세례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있습니까? 의식 맞습니다. 거룩한 예식입니다. 진짜 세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오늘 왜 주님이 성령 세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령에 민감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에 민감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감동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들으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는 뭘 말하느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근데 우리가 들으려고 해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열려 있지 않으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열려 있는다는 건 뭘까요? 사도 바울이 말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나는 세상에는 살아있고 하나님께는 죽어있다. 즉 뭐냐? 오늘 우리가 영적인 성령의 세례는 뭐냐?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례의 의미는 내가 죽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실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예수님이 나 위해 죽었어. 나는 안 죽고 예수님만 죽었어. 아니에요. 십자가에 우리도 죽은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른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즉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야 될 첫 번째가 뭐냐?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사람들이 모일 때 성령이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무엇을 원하시느냐? 주님만 높이는 사람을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예배는 뭘까요? 내가 굴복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을 때는 내 뜻을 주장했지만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무엇이 달라졌냐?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부여잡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례는 함께 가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동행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존 비비의 동행의 책을 보니까 동행이란 뭐냐? 주님과 친밀하다는. 여러분, 주님과 친밀하다는 건 뭘까요?
주님과 사귐이 있다는 거예요. 정말 민감하게 주님께 반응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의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삶의 자리로 가는 것이 동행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동행한다는 거 다 알아요. 그런데 실천하지 않을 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는 구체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으면 능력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만 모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권세를 누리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갈라디아서의 말씀에 보니까 3장 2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이 그리스도의 옷을 입히는 순간 누가 드러날까요? 주님이 드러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체의 시간이 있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무엇의 옷을 입고요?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교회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강함을 선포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교회는 뭐예요? 연약함 가운데 누가 드러납니까? 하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드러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게 뭐예요? 성령이 움직이는 교회예요. 여러분, 성령이 움직이는 교회는 뭐냐? 주님 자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자랑하는 건 뭘까요? 아빠, 나 못해요. 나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필요해요. 여러분, 계속 간구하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정말 우리가 모이는 교회가 되어서 꼭 해야 될 게 누구의 이름을 불러야 될까요? 예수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모이셨습니까? 성령의 세례를 받기 위해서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토설하고 나는 할 수 없기에 주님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에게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망 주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 주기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기뻐하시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뭐요? 권능을 부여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증거자가 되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